자, 반갑습니다. 현명하게 매매하자 코인 인사이트의 현우 트레이더 인사드립니다. 자, 폭풍전야의 상황, 어제 하락 시나리오 삼각수렴 하단선에서 눈치싸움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긴 음봉 박힌 상황, 아홉 시에 긴 음봉 박혔는데 어제 말씀드렸죠. 차트의 모든 정보를 활용해야 한다고요. 자, 오늘은 어제 짚어드렸던 킬존과 알에스아이에 대해서 심도 있게 다루면서 여러분들의 관점에 도움이 될 수 있게끔 하고, 추가적으로 알에스아이와 다른 지표들을 결합해서 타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관점 다뤄보시죠. 자, 십삼 시 십칠 분 칠월 이십오일 코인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제 말씀드렸던 킬존과 아이씨티, 아이씨티 이론이란 간단하게 말해서 이너서클, 세력들이 시장을 지배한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 세력 중에 기관이 움직이는 시간대를 킬존이라고 짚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많이 활용할 지표 알에스아이라는 것은 Relative Strength Index, 가격 상승폭과 가격 하락폭의 상대적인 크기를 비교해서 만들어지는 지표입니다. 공식은 이런 모양의 공식으로 유도가 됩니다. 계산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저희는 이 계산의 결과를 하단의 알에스아이 차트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 공식을 조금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 알에스라는 것은 평균 가격의 상승폭 대비 가격의 하락폭을 의미합니다. 이 공식을 조금 자세히 보면 괄호 안에 이 값이 작아야 알에스아이가 올라가겠죠. 근데 괄호 안에 이 값을 결정하는 건 분모고, 분모에 있는 변수는 알에스 하나뿐입니다. 아, 그렇다면 이 알에스가 커지면 커질수록 분모도 커지죠. 이를 양의 상관관계라고 하는데, 그냥 편하게 이야기해서 아, 분모가 크면 괄호 안의 값은 작아지는구나. 괄호 안의 값이 작아지면 알에스아이는 높아지는구나. 그러면 알에스와 알에스아이는 양의 상관관계를 가지는 것이구나. 근데 알에스는 평균 가격 상승폭 대비 평균 가격 하락폭이기 때문에 알에스가 높다는 것은 아, 평균 가격 상승폭이 더 크다는 건데, 그러면 알에스아이나 알에스가 높다는 것은 현재 매수세가 강세라는 것이구나 라는 논리입니다. 아, 그렇다면 알에스아이가 너무 과도하게 큰 값이 아니라면 상승 추세에 있겠구나. 너무 과도하게 낮은 값이 아니라면 하락 추세에 있겠구나 라고 판단해 보실 수 있는데, 이 기준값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알에스아이 기준 오십을 첫 기준으로 활용합니다. 오십 오버면 아, 상승 추세에 있구나. 오십 언더면 아, 하락 추세에 있구나 라고 간단하게 이해를 하실 수 있겠죠. 칠십과 삼십을 과매수, 과매도 구간이라고 부르는데, 과매수가 일어난 만큼 위쪽에서 저항을 받아서 반락할 가능성이 있고, 과매도가 일어나서 삼십에 도달한 만큼 아, 아래쪽에서 지지를 받아서 반등할 가능성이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 알에스아이와 킬존 그리고 다른 지표들을 결합해서 전략을 한번 수립해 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제작에 최소 세 시간 정도 들어가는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삼 초면 충분합니다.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취소하셔도 좋습니다. 클릭 한 번이면 제가 더욱더 힘내서 더 좋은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알에스아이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렸는데 지금 보고 계신 보라색 선이 알에스아이 선입니다. 지금 삼십일 선에서 머무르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물론 값도 중요하지만 상황도 중요하다라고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알에스아이 그래프가 그려온 기울기가 아, 적당적당한 선에서 이렇게 오다가 갑자기 급락이 나온 상황인데 급격히 떨어졌기 때문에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상정해 볼 수 있습니다. 아, 패닉 셀이 나오고 있는 구간이구나. 아니면 기관 매도세가 붙었구나. 이 두 가지 시나리오를 상정해 볼 수 있죠. 그런데 제가 킬존에 대해서 짚어드렸죠. 기관의 움직임이 나오는 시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전 아홉 시에 음봉, 이게 의미하는 것은 아시아 킬존에서의 추세 신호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아, 아시아의 유동성은 킬존 중에서도 그렇게 강하지 않다고 짚어드렸죠. 기가 막히게 백십오 케이 구간은 뚫어내지 못하면서 저항 나오고 있는 상황까지, 아, 아시아 킬존에서는 하락을 상정하고 움직이고 있는데 백십오 케이를 뚫어낼 유동성은 모자라구나 라고 판단하시고 또 한 번 강조드리는 실시간 대응 꼭 필요한 시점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따분한 개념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어제자 전략과 그 대응 살펴보고 난 뒤에 오늘은 중장기적 관점과 단기적 관점을 혼합해서 어떤 전략을 가져갈지 한번 세팅해 보시죠. 자, 어제 하락 시나리오 삼각형의 하단선에서 약한 지지 나올 수 있고 지지 실패 시에 백십오 케이 구간부터 강하게 형성되어 있는 삼중 fair value gap 구간에서 강한 지지 나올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지의 강도가 약했던 삼각형은 하단선이 붕괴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백십오 케이의 힘을 뚫어내기에는 역부족인 상황이죠. 상단의 order block 이 점 칠 케이 두께를 뚫는데도 그렇게 힘싸움했던 것을 보면 지금 오 점 사 케이, 두 배가량의 fair value gap 구간을 뚫어내기엔 힘이 한참 모자라 보입니다. 알에스아이도 지금 삼십일을 기록하면서 과매도 반등 타점 잡기에 굉장히 적합한 구간이 목전에 있다는 시그널까지 터지고 있는 상황. 곧 반등 나올 거고 큰 추세 정해지겠죠. 다음 킬존 구간 주시 잘 하시면서 실시간 대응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전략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아시아 킬존에서 소형 유동성 터지면서 음봉 꽂혔는데 앞서 언급드렸던 삼중 fair value gap 매물대까지는 터치해내지 못한 모습이고, 추가적으로 참고할 만한 지표 청산 heatmap 아래쪽에서는 크게 청산 가속화가 일어날 구간이 안 잡혀있는 상황. 삼중 에프브이지의 힘으로 지지 나오고 반등 시나리오가 가장 적합해 보입니다. 투자자분들 이런 하락장에서 아셔야 할 점이 트레이더들은 주로 하락 상황을 더 즐깁니다. 저희가 활용하는 지표, 추세선, 패턴 이런 것들은 결국 통계학을 기반으로 하고, 통계라는 것은 결국 과거의 원인과 과거의 결과 간의 인과관계가 현재에도 비슷하게 작용할 것이라는 대전제에서 출발합니다. 과거에도 하락과 반등이 많았던 만큼 어떤 타점에서 어느 수준의 반등이 나올지에 대한 근거의 신뢰성 강도 자체가 더욱 강한 상황, 수익 내기 더 좋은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에 따라서 어제 짚어드렸듯이 숨고르게 하면서 길게 보고 타점을 잡는 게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조금 길게 보면서 이런 눌림목에서 롱 매집하면서 비중 확대하는 전략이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길게 보기에 지루할 수 있는 장이지만 알에스아이 삼십일 과매도 구간 직전 반등 타점 목전에 둔 상황, 그런 만큼 실시간 대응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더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매번 실시간 대응 중요하다고 하면서 제가 소통방 통해서 공개해드린다고도 말씀 많이 드렸었는데 저희 소통방 한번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새벽에도 게릴라 타점으로 여러분들 수익 실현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는 모습이고, 아침마다 시장 이슈 체크해드리면서 오늘은 어떤 관점으로 매매해야겠다라는 어느 정도의 인사이트를 제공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를 포함한 전문가들이 차트상에서 큰 움직임 발견하거나 타점이 눈앞에 있다라고 확신드는 순간에 준비콜 걸어드리는 모습이고, 그에 맞춰서 포지션과 레버리지 비중까지 설정해드리는 모습입니다. 평단가까지 잡아드리고요. 자, 성공적인 포지션이어서 십 퍼센트 수익 마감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날은 이더 큰 움직임 많았어서 교차 포지션 롱 시장가 오십 배로 타점 세팅해드리는 모습이고, 여기서도 십삼 퍼센트 수익 마감해드리는 모습입니다. 이더 쪽 움직임 참 많죠. 십이 퍼센트 수익 하나 더 나왔었고요. 조금 빠르게 진행해보자면 십일 퍼센트 수익 마감 한 건 더 있었습니다. 주요 지표 발표 예정일까지 이렇게 짚어드리는 모습이고, 이더 수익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더 쪽 승률이 정말 좋습니다. 자, 사인 잘 따라와 주세요. 추매 대응하겠습니다 같은 콜까지 걸어드리면서 저희 쪽 전략을 같이 수행하실 수 있게끔 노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저희 전문가들이 매번 맞을 수는 없겠죠. 틀리더라도 대신 쿠션 충분히 만들어 드리면서 리스크 관리 하실 수 있게끔 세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일매일 확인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누적 수익률 기록된 차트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자 매매는 어떤 방향성으로 진행되었는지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오전 오후장마다 이렇게 브리핑 해드리면서 십육 연승 흐름, 십육 연승 흐름 잘 유지하다가 계좌에 약간 타격이 있었던 아쉬운 구간이었습니다만 빠르게 삼 연승으로 복구하면서 전체 흐름은 여전히 우상향 유지 중인 상황입니다. 야간장도 저희 일곱 시에 다시 시작하면서 오전장, 오후장, 야간장 저희 전문가들이 상주하면서 새벽 시간에도 게릴라 타점 잡아드리면서 회원분들의 높은 수익률과 리스크 관리에 정말 신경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높은 수익률 꾸준히 내보고 싶습니다. 자, 중장기적 관점이 왜 유효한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제자로 비트코인 dominance double bottom 패턴 완성되면서 반등 나오고 있는 상황, 비트코인의 지배력은 확고한 상황인데 항상 dominance 차트를 활용하실 땐 토탈 차트도 같이 보셔야 됩니다. 토탈 차트 상에서는 head and shoulder 패턴 나오면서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 하락이 나온다면 이 선까지는 빠질 수 있는 상황, 넥라인 터치를 목전에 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곧 금방 반등 나오겠구나 라고 판단하시면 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자, 긴 영상 요약해드리면 오늘은 알에스아이와 킬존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고 이 근거들을 통해서 하락 후 반등을 상정한 전략을 수립하고 대응할 예정입니다. 그에 따라서 일 차 진입 시나리오와 이 차 진입 시나리오 세팅 도와드릴 수 있을 예정이고 각 진입가에 대한 근거까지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일 차 진입 시나리오입니다. 백십오 케이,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상단 에프브이지 구간에서 강한 지지 확인하신 후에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 차 목표가는 현재 추세의 상단선인 백십칠 케이 구간까지를 짧게 잡고 대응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중장기적으로 이런 눌림목에서 롱 비중을 확대하는 전략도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은, 이 부분은 짧게 잡았지만 백십칠 케이 선이 아니라 fair value gap의 특성상 힘을 충전해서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롱 세력도 이쪽 구간을 뚫어낼 만한 타점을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은 역사적으로 우상향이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이런 눌림목에서 롱 비중을 확대하시는 전략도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이 차 진입 시나리오는 중단에 있는 fair value gap 구간에서 지지를 확인하시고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 차 목표가는 백십오 케이, 상단 에프브이지 상방까지 잡아드렸는데 이 차 진입 시나리오에서도 비중 확대 전략은 유효하다라고 짚어드릴 수 있겠네요. 자, 여러분들 참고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천이십오 년 유월 한 달 동안 업비트 실계좌 현물 매매로 어떤 성과를 냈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 화면이 제가 유월 한 달 동안 기록한 누적 수익입니다. 총 수익 삼천삼백십오만 사천칠백오십사 원, 기간 누적 수익률 삼백구 점 칠 퍼센트, backtest나 모의 매매가 아니라 실제 저희가 유월 한 달 동안 단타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저희 트레이더들은 선물 쪽 비중이 더 강하기 때문에 현물의 투자 원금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지금 진행 중인 프로젝트는 시드머니 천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지금 순항 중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투자 손익 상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트레이딩에서 가장 중요시 여기는 건 지속성과 리스크 관리입니다. 유월 일일 팔 퍼센트, 유월 이일 삼 퍼센트, 유월 육일 사 퍼센트. 매일매일의 수익률 자체가 크지 않은 날들도 있지만 반드시 이득은 내고야 말겠다 라는 마인드로 리스크를 피하면서 매일매일 확실한 타점에서만 매매를 하는 방식으로 매일매일 수익 내는 계좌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차트 리딩에서 기반한 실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에 의존하는 트레이딩이 아니라 분석과 계획, 손절과 익절의 기준을 명확히 세워서 항상 강조했다시피 예측이 아닌 전략과 대응으로 하루하루 성과를 쌓아가는 스타일입니다. 단순히 결과를 보여드리려고 수익률을 공개하는 게 아닙니다. 실시간 대응이 얼마나 중요한지, 전략과 대응이 얼마나 성공적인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드릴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지금 이 수익을 공개합니다. 실시간 대응과 셀프 피드백은 높은 수익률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조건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월 한 달 동안 현물 매매로만 누적 삼백 퍼센트를 넘긴 모습인데 이건 단지 숫자가 아닙니다. 그 이상 시장을 바라보는 눈, 타점을 잡는 기준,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계획하고 실현하는 실력의 결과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자랑스러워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예측보다 대응에 집중한 매매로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고 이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소통방 진입하는 방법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이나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옵니다. 아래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저희 쪽에서 편하게 진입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만, 귀찮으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공사 삼구삼사, 공일공 팔이공사 삼구삼사 번으로 구독자 전용 인증코드 타점을 꼭 작성하셔서 보내주시면 저희 소통방 진입 최대한 빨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구글폼에서 원하시는 무료 십 분 일 대일 투자 상담, 이번 주 유망코인 추천, 코인 인사이트 매매법 무료 수령 등 원하시는 거 체크하신 다음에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꼭 하이픈이 포함된 형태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이라고 했을 때 하이픈을 꼭 작성해 주셔서 올려주시면 소통방 진입이나 필요하신 사항들 저희가 최대한 빨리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하단에 나와 있듯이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없습니다. 저희에게 필요한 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회원 여러분입니다. 그럼 소통방에서 뵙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조금 개념적으로 어려운 알에스아이와 킬존에 대해서 다뤄봤는데 여러분들의 관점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배워가신 관점을 기반으로 오늘도 수익나는 좋은 하루 되십시오.